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 출산율 최하위, 게다가 서울은 합계 출산율 영 점 오구 명으로 출산율이 가장 낮은 도시입니다. 오세훈 시장은 이십육 년까지 서울형 키즈카페 총 사백 개소 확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작년에도 스물한 개소 약 육십구억 원이 투입되었고요. 올해는 서른두 개소 약 이백십사억 원의 본 예산을 편성하였습니다. 그러나 정작 지난해 서울형 키즈카페 운영 중 칠십일 점 사 퍼센트가 불용되었고 올해 하겠다던 서른두 개소는 불과 세 개소만 그 시설비가 집행된 상황입니다. 그런데도 오 시장은 이번 추경에 또 서른다섯 개소 확대를 위해 약 삼백십칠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. 한마디로 세금 낭비, 전시행정, 포퓰리즘 정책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